축구에서 가장 힘든 포지션이 어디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스트라이커나 센터백을 떠올리겠지만 실제로 가장 많은 활동량을 요구하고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수행해야 하는 포지션이 있으니 바로 풀백입니다. 오늘은 풀백이 왜 그렇게 힘든 포지션인지, 그리고 현대 축구에서 어떤 역할을 요구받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풀백의 기본적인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 축구에서 풀백은 전통적으로 측면을 담당하는 수비수로 기본적인 임무는 상대 윙어를 막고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대 축구에서 풀백의 역할은 단순히 수비에 그치지 않으며 이제 공격과 수비를 모두 수행해야 하는 하이브리드 포지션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풀백들은 상대 공격수를 막는 것에 집중했는데 그들은 측면에서 일 대일 대결을 피하지 않았고 적극적인 태클과 위치 선정을 통해 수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주요 임무였죠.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풀백의 역할도 변화하기 시작했는데 현대 축구에서 풀백은 단순히 수비만 하는 포지션이 아니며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며 오버래핑과 cutback 크로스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팀의 공격을 도와야 하죠. 또한 빌드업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제 많은 팀들은 풀백을 단순히 수비수가 아니라 공격 전개의 필수적인 플레이메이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풀백은 현대 축구에서 공격과 수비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포지션으로 팀에 따라 전술적으로 다양한 역할을 요구받기 때문에 단순히 수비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좋은 풀백이 될 수 없죠. 본격적으로 풀백이 왜 힘든 포지션인지 하나씩 분석해보자면 우선 첫 번째 이유는 엄청난 활동량입니다. 축구에서 포지션별로 평균적인 이동 거리가 다른데 스트라이커는 주로 상대 박스 근처에서 움직이며 미드필더는 경기장의 중원을 넓게 커버하지만 풀백은 경기 내내 공격과 수비를 오가면서 가장 많은 거리를 뛰는 포지션 중 하나입니다. 현대 축구에서 풀백의 평균적인 이동 거리는 평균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를 넘으며 단순히 거리를 많이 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짧은 거리에서 순간적인 스프린트가 반복적으로 요구되다 보니 선수에게는 더 큰 부담이 되고 있죠. 이런 풀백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지구력뿐만 아니라 폭발적인 스프린트 능력과 회복력이 필수적인데 만약 풀백이 지쳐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오버래핑이 줄어들면서 공격의 폭이 좁아지고 상대팀의 윙어를 따라잡지 못하면서 측면 수비가 무너지면서 상대팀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따라서 좋은 풀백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많이 뛰는 것이 아니라 구십 분 동안 일관된 속도와 스프린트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풀백이 힘든 두 번째 이유는 수비와 공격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풀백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수비수가 아니기에 공격적으로 전진해서 크로스를 올리고 빌드업도 기여해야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데 공격에 너무 집중하면 수비가 약해지고 반대로 수비에만 집중하면 팀이 공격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수비와 공격의 균형을 잘 맞춰야만 하죠.
만약 풀백이 너무 공격적으로 나서게 된다면 자신의 뒷공간이 비어버리기 때문에 상대에게 쉽게 기회를 내줄 수 있으며, 특히 상대가 역습에 강한 팀이라면 이 공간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면서 반격을 시도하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팀들은 다양한 전술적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풀백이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시에 수비형 미드필더가 풀백 자리를 커버한다든지 센터백이 한쪽으로 이동해서 빈 공간을 메우곤 하죠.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풀백의 역할을 모두 어렵게 만드는데, 풀백은 언제 공격에 나서야 하고 언제 수비로 돌아와야 하는지를 순간적으로 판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경기 지능으로, 풀백은 경기 중에 끊임없이 상황을 분석해야 하는데, 지금 공격에 가담을 해도 되는지, 지금 상대팀이 역습을 준비하고 있는지, 내가 올라갔을 때 내 자리를 커버할 선수가 있는지 등 이러한 질문들을 계속해서 고민해야 하는 포지션이 바로 풀백입니다. 실제로 많은 풀백 선수들이 이러한 균형을 맞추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좋은 풀백이 되기 위해서는 공격과 수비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풀백이 힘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상대팀 윙어와의 일 대일 대결입니다. 축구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 옵션 중 하나가 측면 돌파로, 측면을 돌파하면 상대의 수비진의 균형이 무너지고 크로스나 cutback 패스를 통해 손쉽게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팀들은 빠르고 개인기가 뛰어난 선수들을 윙어로 배치하며 이 윙어들을 막아야 하는 것이 바로 풀백입니다. 풀백은 경기 내내 상대팀 윙어와 맞서야 하는데, 특히 상대팀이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이 뛰어난 선수일 경우 풀백은 엄청난 압박을 받게 되며 한 번이라도 뚫리게 되면 상대팀이 바로 크로스를 올리거나 중앙으로 침투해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게 되죠. 그렇다 보니 풀백은 일 대일 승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요소들이 필요한데, 우선은 윙어들은 일반적으로 빠른 스프린트를 지니고 있기에 상대 윙어의 속도를 따라갈 만큼 스피드가 있어야 하죠. 그리고 스피드가 아무리 빨라도 상대 윙어의 움직임을 예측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기에 무작정 공을 뺏으려 하기보다는 상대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풀백도 수비수 중 한 명이다 보니 적절한 타이밍에 태클을 시도하면서도 윙어가 쉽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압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기 후반이 되면 체력이 떨어지면서 집중력도 함께 저하되기 때문에 좋은 풀백이 되기 위해서는 체력과 집중력도 높아야 하죠. 이렇게 풀백이 다른 포지션들에 비해 힘든 이유들을 알아보았는데, 그렇다면 현대 축구에서는 풀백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 과거와 비교해보면 현재의 풀백들은 단순한 측면 수비수 이상의 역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풀백이 공격보다는 수비적인 역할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사사이 전형이 주류였던 시절에는 풀백의 주된 역할이 상대 윙어를 막고 간단한 패스를 연결하는 것이 전부였죠. 하지만 현대 축구에서는 풀백의 역할이 변화하면서 특히 사삼삼이나 삼사삼 같은 포메이션이 주류가 되면서 풀백의 공격적인 기여도가 점점 더 중요해졌는데, 대표적인 변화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주목받는 변화는 바로 인버티드 풀백의 활용으로, 과거의 풀백들은 터치라인을 따라 움직이며 크로스를 올리는 역할을 주로 수행했지만 이제는 풀백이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미드필더처럼 빌드업에 관여하는 전술이 등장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맨시티 시절 주앙 칸셀루로 그는 주로 중앙으로 이동해 팀의 빌드업에 관여하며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했는데, 이러한 전술은 단순히 측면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고 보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가능하게 만들었죠. 두 번째 변화는 풀백이 단순한 수비수를 넘어서 플레이메이커 역할까지 수행한다는 점인데, 과거에는 미드필더들이 주로 경기 조율을 맡았지만 이제는 풀백들도 볼을 배급하고 직접 공격을 전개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로 그는 단순히 크로스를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롱패스와 정교한 패스를 통해 팀의 공격 전개를 이끌며 실제로 그는 리그에서 미드필더들보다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풀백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세 번째 변화는 풀백이 더 공격적으로 활용되면서 윙백과 하이브리드 풀백의 개념이 점점 더 중요해졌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수비적인 풀백과 공격적인 풀백이 명확하게 구분되었으나 최근에는 풀백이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수행하는 하이브리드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아졌죠. 즉 풀백의 전술적인 활용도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풀백 포지션은 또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 앞으로 풀백의 역할은 더욱 공격적으로 변할 것으로 보이며 이미 많은 팀들이 풀백을 단순한 수비수가 아니라 패스 능력과 공격력을 갖춘 플레이메이커로 활용 중이며 특히 상대의 압박을 풀어내기 위해 풀백이 중앙으로 좁혀 들어가는 전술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죠. 그리고 단순히 크로스를 올리는 풀백이 아니라 인버티드 풀백 전술이 더 발전하면서 풀백이 수비뿐만 아니라 경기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크기에 다재다능한 풀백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공격적인 풀백만 중요한 것은 아닌데 팀에 따라서는 여전히 강력한 일 대일 수비 능력을 갖춘 풀백이 필요하며 특히 역습을 자주 허용하는 팀들은 수비적인 능력이 강한 풀백을 선호할 가능성이 크죠. 지금까지 풀백 포지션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현대 축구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풀백은 단순한 측면 수비수가 아니며 현대 축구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포지션 중 하나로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것으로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풀백의 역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